자, 상당히 아깝죠. 자, 그러면 여기서 제가 나름 외곽으로 빠집니다. 병을 주라고. 자, 집어넣으면은 앞으로 전진시키면 저 포는 죽습니다. 무조건 우측으로 빠져야 됩니다. 그죠? 그러면 제가 여기서 우선 다시 한번 저거를 또 걸치면은 저 병은 이제 떨어져 나갑니다. 병이 갈 길이 없습니다. 그죠? 그죠? 저기 들어올 수 있겠죠? 자, 이 상황에서 <clears throat> 저는 이제 포다리가 끊겼잖아요. 포만 먹으러 가겠습니다. 포다를 끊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치고, 이제 장구 치고 어떻게 가냐에 따라서 지금 또 틀리죠. <clears throat>